매서운 추위 속에 경제적 형편 탓에 마음 편히 난방할 수 없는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한 기부가 올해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물가와 경기 침체 탓에 기부액이 많이 줄어들어 걱정입니다. 김보람 기자입니다. 매일 오후 2시에 문을 여는 강릉 연탄은행. 흰머리가 지긋한 어르신들이 연탄을 짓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하루에 무료로 지원받을 수 있는 연탄은 한 가구당 모두 덕장. 추운 겨울 하루 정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양이라 먼기를 받아하지 않습니다. 시청서 주는 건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리고 행에서 주는 뭐, 지만 올겨울 연탄 창고는 그리 넉넉하지 못합니다. 고물가와 경기 침체 탓에 올겨 기부가 1년 전보다 크게 줄었습니다. 저희가 봤을 때 한... 15만 장 정도 예, 정도 기부가 됐습니다. 기부 현황은 작년 대비해서 봤을 때 현재는 약한30% 정도가 부족합니다. 사회복지 공동 모금회의 기부 캠페인도 예년처럼 뜨겁지 못합니다. 이달 말까지 모금이 계속되지만 강원도 내 모금 목표 달성률은 88%에 머물고 있습니다. 목표액 달성을 위해서는 10억 원이 더 필요합니다. 1월 31일까지 계속해서 캠페인을 전개하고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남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 한 번만 더 어려운 분들을 좀 돌아보면서 영화 10도 이하의 매서운 한파가 이어지고 있는 올겨울. 누군가 내밀어 줄 따뜻한 손길을 기다리는 이웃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